자, 안녕하세요. 우리 후불제 위너스 MVP 클럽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수익이 나면 수익금의 일부를 주는 거기 때문에 부담 없이 물려있는 종목들 제가 다 봐드리니까 그대로 오시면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좀 신청해 주시고요. 요게 지금 제가 이제 90명이 좀 넘는 분들하고 주식 투자를 같이 하거든요. 한 명 한 명을 다 제가 봐드려요. 그 물려있는 종목까지 장중에 실시간으로 제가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몇 명 이상 넘어가면 아마 관리가 안 돼서 더 이상 못 받을 것 같아요, 회원을. 그래서 그 전에 미리미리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오픈 채팅방 링크를 항상 달아놓으니까 그쪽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거 말고 이제 뭐 정보나 이런 것들 그냥 수석팀장하고 그냥 상담을 받고 싶다 하면은 따로 말씀 주시고요. 여기 옆에 여기 카톡 아이디도 있고 제 번호나 이런, 사실 제 연락처는 이미 다 뿌려졌어. 다 퍼져가지고 그냥 포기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편하게 연락 주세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 구독자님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댓글 뭐라고 달아주셨냐면 삼성중공업 우, 삼성중공업 우를 들어가셨어요. 우선주를 14만 8,500원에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보니 작전주 같은데 어떤가요? 이렇게 말씀 주셨거든요. 보니까 일단은 우선주를 저는 좀 삼성중공우가 맞네요. 삼성중공업 우가 아닌가 보네. 야, 이거? 자, 요거는 진짜 작정하고 올리네. 예, 작정하고 올리는 거 같고요. 삼성중공업 우가 원래는 맞습니다. 근데 왜 여기에는 삼성중공우라고 나온지 모르겠는데 재료는 이미 나온 거 알고 있죠. 리비아 그쪽에서 LNG선 24조 원 가량을 수주를 한 건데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현대중공업 이렇게 셋이 아마 나눠먹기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재무가 망가진 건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그 뭐 망가진 그런 히스토리 같은 경우도 과거에 얘네가 조선업, 우리나라가 조선업에서는 가히 세계 1위지 않습니까? 근데 뭐 그런 기술들을 중국이 다 뺏겨갖고 그거를 이제 수주받는 것을 중국 쪽에 많이 좀 물량을 뺏겼죠. 근데 그 이후에 중국이 너무 그지같이 배를 만드니까 다시 한국 쪽으로 다 지금 넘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조선업이 이번 기회에 좀 살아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삼성중공업이 뭐 형격이기 때문에, 물론 현대중공업도 굉장히 큰 회사지만 여기 보면 LNG선 시장은 건설 중인 신규 LNG 플랜트 물량이 2023년까지 1억 톤 이상 신조 발주 시장의 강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유가 상승으로 시장 확대가 예상됨. 사실 이 정도면은 되게 좋은 내용들이 지금 호재가 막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삼성중공업 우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지금 작전주 말씀하셨는데 원래 삼성중공업이 있어요 또. 근데 얘는 삼성중공업이 시가총액이 4조 원이거든요. 4조 원. 너무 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세력들이 작전을 칠 수 없는 거예요. 작전을 못 치니까 어떻게 합니까? 기관 세력이나 외국인 아니면 이런 좀 투자 자산 운용사, 국민연금 이런 좀 돈 많은 그쪽에서 이걸 건드린다고요. 그 보면은 지분 같은 경우를 봤을 때 지분 분석, 삼성중공업은 삼성전자, 삼성생명보험, 삼성전기, 삼성SDI, 제일기획, 삼성물산 이런 애들이 지금 일단 다 지분을 갖고 있어요. 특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증감해서 뭐 21.88% 이렇게 물량을 지금 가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근데 아까 말씀을 제가 드렸죠. 이거 4조 원 규모라고. 4조 원 규모를 뭐 작전을 쳐서 주가를 끌어올리려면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갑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추세를 타고 가는 거고, 그러면서 세력들이 눈을 돌리는 게 우선주입니다. 우선주는 특히 삼성중공업 우선주 요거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178억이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조금만 있어도 팍팍 올릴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제 생각에 이거 더 갈 것 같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게 16만원이지 가격대가? 아, 14만 8,500원이네. 14만 8,500원인데 이건 이제 비중 조절을 하면서 봐야 되는 거죠. 한 번에 내가 이 가격에 매도를 하려는 그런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이렇게 조금 조금 조금씩 팔았다가 수익권에, 그 다음 밑에서 다시 잡고, 그 다음 위에서 다시 조금 조금 조금씩 팔았다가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선주기 때문이야. 우선주의 특징이 뭐냐면 올라갈 때 이렇게 팍팍팍 올라가고요. 내려올 때도 팍팍팍 내려옵니다. 가장 대표, 여기 앞에 보면은 딱 나와 있죠. 올라갈 때 팍팍팍 보통 3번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급락으로 팍팍팍 쭉쭉 내려왔어요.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던 게 계양전기 우선주도 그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왔거든요. 똑같아요. 이거 보세요. 예, 엄청 올라갔다가 쭉 빠졌죠. 예, 이거 작전주도 보통 우선주를 작전 치는 세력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세력들이 지금 들어와서 물량을 어느 순간 이제 떠넘길 때가 올 거예요. 그때를 조심해야 돼. 근데 그때가 너무 순식간에 일어나기 때문에 보면 올라갈 때도 팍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하다 상한가 말아 올리고, 이때도 보면은 한 번은 그냥 올려버렸죠. 예, 보면 장 시작하자마자 올린 거거든요. 우선주는 이런 식으로 올려요. 그렇기 때문에 내려갈 때도 똑같이 팍 하고 내려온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거 조금 조심스럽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우선주 잘못 건드렸다가 진짜 몇 년간 탈출을 못해요. 예, 그 부분을 눈에 띄고 일단은 세력들이 어디까지 올릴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보면 물량이 얼마 안 돼요. 지금 호가의 물량이 지금 이거 그 금액으로 한번 항상 보셔야 됩니다. 호가창에 물량 쌓인 거를 볼 때는 금액으로 보셔야 돼. 보면은 8억 정도 되네요. 8억. 8억이면 뭐 엄청 우선주니까, 그래, 우선주니까 이 정도면은 한 번 더 아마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아침에 딱 보시고 얘가 밀리지 않으면 그럼 계속 보유를 하시면서 밀리는 모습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그때마다 파세요. 만약에 팔고 나서 더 올라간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죠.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우선주니까. 우선주는 어디까지 올릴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예, 다만 얘는 지금 경고를 이미 달았죠. 예, 경고를 달은 이유는 하나, 둘, 셋, 넷. 일단 4번 정도 상한가를 이미 말아 올렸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언제든지 하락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조금 조심하면서 내 비중이 크다면은 조금 비중을 줄이시고 그 다음 내려왔을 때 다시 잡으면 되잖아. 예, 다시 잡으면 되니까 조금 조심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요거 보면 이렇게 우선주는 돈이 얼마 안 되니까 뭐 세력이 안 올리고 개인들이 올린 걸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아무리 그래도 보통 15% 이상 올라가고 이런 것들은 세력이 올리는 겁니다. 개인은 이렇게 못 올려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삼성중공업 요거 이제 분석을 드렸고요. 예, 일단 수익을 보셨기 때문에 수익을 축하드립니다. 예, 비중 조절만 요건 잘 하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잠깐 한눈판 사이에 딱 다시 봤을 때 하한가가 있을 수도 있어요. 우선주는. 예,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될 겁니다. 예, 만약에 뭐 일단 월요일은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수도 있죠. 시간에도 나쁘지 않고. 자, 그래서 오늘 삼성중공업 요거 분석 드렸습니다. 뭐 제목이 너무 안 좋은데 그런 거는 언급 안 해주시나요? 이럴 수 있는데 뭐 삼성중공업이 지분을 갖고 있는 데가 삼성전자, 삼성화재 이런 우량한 회사들이 갖고 있는데 뭐 뭔 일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번에 수주를 받았으니까 아마 그게 추후에 이제 재무에 반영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 큰 행운이 따를 겁니다. 자, 오늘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오늘은 우선주 특징만 얘기하다 끝난 것 같네. 왜냐면 차트 분석이 우선주는 할 게 별로 없거든요. <laughs> 자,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고맙습니다.